베트남 다낭 여행 가면 꼭 먹어야 하는 5가지 다낭의 맛과 문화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맛집들을 1. Kem BBNHBO Kem Bơ Bánh Bèo 추천 메뉴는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28,000동, 망고 찹쌀 아이스크림 30,000동으로 신선한 아보카도와 코코넛의 조합으로 달지 않고 고소한 맛이 특징. 다낭 시내 TINTHNH 거리 인근에 위치하며 가성비 좋은 디저트로 현지인들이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 2. M신스 1995 메 신스 1995 전통 베트남 가정식을 맛볼 수 있는 현지인들의 소울푸드 맛집입니다. 빈딘식 반호이 쌀국수, 구운 고기, 닭고기 밥 등 3만에서 35,000동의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한 끼 식사가 가능합니다. 3. BNHTRNCUNTRN 바이엔 비행 반짱 꾸온 쭌 비엔 부엉 대표 메뉴는 반짱 샐러드로 신선한 야채와 라이스페이퍼의 조합으로 만든 베트남 전통 샐러드입니다. 특제 소스와 함께 맛보면 상쾌한 맛이 일품입니다. 또한 다낭 해변 근처에 위치한 이 맛집은 다양한 베트남 스낵도 함께 즐길 수 있어 가벼운 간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4. BNHBO and BNHBTLC 반 베오 and 반본록 전통시장 및 골목식당에서 쉽게 만날 수 있으며 베트남 현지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음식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쌀가루 디시로 매콤한 피쉬소스와 함께 즐기는 다낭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입니다. 작은 그릇에 담겨 나오는 모양이 특징인 반베오와 쫀득한 식감과 진한 육즙이 일품인 현지 인기 간식인 반본록, 쫄깃한 쌀가루 반죽 안에 새우와 돼지고기가 들어있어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5. CMG 로티 꼼 가로띠 닭고기와 허브 라임이 어우러진 베트남식 닭고기 밥으로 35,000동이 저렴한 가격으로 뛰어난 현지식으로 베트남 전통 조리법으로 만들어 담백하면서도 풍부한 맛이 특징이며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무더운 다낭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줄 음료와 디저트를 소개합니다. 아보카도 아이스크림과 망고 찹쌀 아이스크림은 다낭에서 꼭 맛봐야 할 디저트입니다. 또한 신선한 코코넛 주스와 베트남식 에그커피 카페 쭈엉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인기 메뉴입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는 얼음이 듬뿍 들어간 차가운 음료를 선택하세요. 현지 전통과 신선함이 살아있는 다낭의 맛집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맛으로 여러분의 여름 다낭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